매일 기도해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에서 칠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일 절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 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내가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내가 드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실까 거부하실까?
오늘 교회에 와서 성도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성도들이 드리는 예배, 어떠한 성도의 예배는 받으시고 어떠한 성도의 예배는 안 받으시면 어떻게 하는가? 이러한 고민, 이러한 걱정들을 목회를 하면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는 이러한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예배가 좋아서 부모님께 혼나지 않기 위해서 예배를 참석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은혜를 받고 구원의 확신이 생긴 다음 어느 날부터는 좋아서 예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에 참석하면서 나의 예배, 하나님이 나를 받으실까, 거부하실까, 이러한 생각을 해보시는지요? 자주 이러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 왕은 자기 착각 속에 하나님께 나는 순종하고 있어서 하나님께서 내 재물, 내 재산은 기뻐 받으실 거야 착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 사무엘을 통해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너는 불순종하고 있어서 내가 거부한다. 내가 너를 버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당시에 제사를 드리는 것 아주 큰 행위였고요. 가장 경건한, 가장 중요한 신앙의 행위였어요. 전쟁 전에, 전쟁 끝나고 나서 하나님, <coughs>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 아주 중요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사무엘을 통해 너의 제물을 내가 싫어한다. 저란 제물보다 순종이 더 낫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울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명령하셨어요. 아말렉을 진멸하라. 아말렉은 과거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악을 행하였어요. 출애굽에서 광야기로 올 때에 연약한 사람들, 이런 이들이 뒤로 처질 때 아말렉이 그 뒤에 소수로 처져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을 공격해왔던 아주 못된 이들이 이 아말렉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고 계셨고 그들의 죄가 가득 찼을 때에 오늘 본문 사울에게 그들을 진멸하라, 가축까지도 다 진멸하라 명령하셨어요. 그 명령을 듣고 사울은 순종합니다. 전쟁에 나아갑니다. 다 죽여요. 그런데 그의 눈에 들어오는 것이 있었습니다. 좋은 양들, 좋은 소들이 보여요.
욕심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살찐 짐승들, 좋은 양과 소들을 진멸하지 않고 자기가 취했어요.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오늘 선지자를 통해 왜 진멸하지 않았느냐? 그럴 때에 사울왕은 저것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너무 좋아 보여서 제물로 바치기에, 하나님께 드리기에 너무 좋은 것이라 죽이지 않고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는 그렇게 변명합니다. 순종, 하나님은 순종이 더 낫다라고 하는데 겉모습으로만 순종하고 마음 중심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제사 드리는 열심인 모습이 아닌 그 중심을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속마음, 이 중심을 보시고 순종하는지 불순종하는지를 판단하신다는 겁니다. 사울 왕은 겉으로는 순종하는 척하면서 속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열심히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의 형식, 점잖아 보이는 모습, 예물을 가지고 오는 모습, 그러한 모습, 모습은 하나님은 원치 않다는 거예요. 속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지, 하나님을 기뻐하고 있는지 그 마음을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도 예배에 참여하면서 주일날 예배 드리면 내가 복 받을 거야, 그냥 종교의식으로만 생각하고 예배당에 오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우리 자신을 살피셔야 합니다. 내가 열심히 사역하는 것, 헌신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 기뻐하시겠지. 그러한 모습보다는 그 마음, 마음을 보신다는 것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나의 겉모습, 열심인 척하는 것들, 깨끗한 척, 목사인 척하는 모습을 보고 판단하겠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예배드리러 와야 합니다. 그리고 사울은 착각합니다. 부분적인 순종이 순종으로 알고요. 부분적인 순종은 불순종입니다. 사울왕은 순종해서 전쟁터에 나갔어요. 열심히 싸웠어요. 진멸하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이 정도면 됐겠지.
진멸하라고 하신 말씀에 어느 정도까지는 순종하다가 좋은 짐승들은 살짝 감추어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이 정도 순종이면 되겠지라고 판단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준과 내 기준은 다르다는 겁니다. 사울 왕이 생각했던 기준, 이 정도면 하나님께 순종한 거야. 이 정도면 진멸한 것 맞을 거야. 사람도 다 죽였고 짐승도 거의 다 죽였으니 진멸한 것과 매한반이야. 그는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불순종이다 말씀하십니다. 열 개 중에 아홉 개만 순종하면 되겠지. 하나님은 열 개 중에 열 개 다 순종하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은 그렇습니다. 온전한 순종을 원하세요. 그런데 사울은 자기가 기준을 정해서 자기 만족, 이 정도면 하나님도 만족하실 거야. 그러한 생각 속에 짐승들을 남겨가지고 와서 자기 것을 챙기는 욕심을 부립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부분적인 순종을 원하시지 않으셨어요. 우리의 판단이나 우리의 이해를 초월해서 하나님의 명령은 온전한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내 생각, 내 판단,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생각합니다. 내가 과거에 이렇게 열심히 충성했는데, 과거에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옛날에 이렇게 했는데, 지난달에는 그랬었는데, 과거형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만족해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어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이 시각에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예전에 열심히 했던 것 좋은 것, 예, 그거 좋아요. 그런데 지금도 그래야 된다는 것이고요. 앞으로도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여 오시는 순간, 그때까지 우리는 늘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내 삶 속에서 선택적으로 말씀을 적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일날만 내가 순종하면 되겠지. 예배당에서만 이러면 되겠지. 안 그렇습니다. 장소와 시간에 상관없이 늘 어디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높이는 태도, 하나님 말씀을 우선시하는 태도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내 마음에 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주의 말씀을 높여가며 살아야 돼요.
예전에 들었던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내 속에 있는 말씀을 되새김질하며 늘 지금 주신 말씀으로 여기고 그 말씀 우선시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순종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말씀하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들을 인도하고 계세요. 그 말씀을 듣는 우리는 더 듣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말씀에 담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기 위해서 애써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애씀은 부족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끝까지 말씀에 순종하셨어요. 예수님처럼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그 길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령님이 도와주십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용기를 주시고 내적인 확신을 주시기에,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기에 우리는 좀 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조금이라도 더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애쓸 때에 우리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내 뜻, 내 기준, 내 경험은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며 살아야 돼요. 오늘 본문에 예, 사무엘에게 사무엘에게 그렇죠? 예, 그리고 사울 왕에게 들리는 짐승의 소리, 저 짐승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더 낫다. 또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형식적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 오늘 이 말씀을 접한 우리들, 나에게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기 위해서 애쓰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기쁨이 됩니다. 그럼요. 형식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예배자의 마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기도하고 애쓰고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의 순종의 모습이 하나님께는 기쁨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연약한 우리들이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기도하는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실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는 우리들을 늘 순종하며 나아가는 순종의 자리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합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고 함께 복된 길을 가시는 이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겉과 속이 다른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예배를 드리면서도 형식적으로 드릴 때가 많습니다. 기도를 하면서도 형식적으로 할 때가 있습니다. 연약한 우리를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저희들도 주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형식적인 삶이 아닌 진실된 사랑의 고백 속에 참된 예배, 참된 기도, 참된 헌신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내 뜻, 내 생각은 내려놓고 주님 뜻을 따르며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예배자로 기도하는 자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의 이웃을 위해서 이 시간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이 기도 시간 저희들에게 주시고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죄 많고 불 많은 저희들 죄를 다른 가리고 진정하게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긍휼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믿음으로 주시면 고맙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기 원합니다. 겉모습만 형식적으로 외식된 모습으로만 저희들이 시간 살아가는 온전히 주님을 주님께 온전히 따라오는 삶 저희들이 하나님, 하나님 더욱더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로 주님을 의뢰하고 살아가게 해주시고 이 땅에서 주의 영광을 영적인 컨택트에서 주님과 함께 해주셔서 주님으로부터 주시는 그 능력으로 승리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겉모습 드러나는 눈에 보이는 대로 그러나 세상에 우리도 거짓된 모습으로 가짜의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또한 저희들을 말씀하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고 저희들이 모든 정을 다해서 거꾸로 믿음의 모습으로 주님 자녀, 주님의 제자, 주님의 자녀, 주님의 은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주님 이시여 아버지 하나님, 제 이웃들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너무 더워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버지 하나님의 물로 인해서 어려움을, 태풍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여러 가지 자연재해로 어려움을, 교통사고와 각종 사건 사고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저 풍력땅이나 우리도 속아서 살아가고 이렇게 창피하고 당하면서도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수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내 것을 빼앗기고 살아가고, 아버지 하나님, 악한 사람이 있어서 남의 것을 빼앗고 이용하여 먹고 아버지 하나님 배신하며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죄인들이 회개케 해주시고 자신의 죄로 인해서 슬퍼하고 죄를 미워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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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에 주의 긍휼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특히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자녀들, 우리 성도들, 우리 가족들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믿음 안에 거하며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말씀대로 살고 말씀을 사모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장애도 장애로 인해서 불편함도 겪고 서로 아버지 하나님 서로 예수 믿고 사랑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 각자와 형제가 더불어 함께하고 배려하고 서로 아버지 도와가며 살아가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땅이 복음화되어야 됩니다. 복이 있는 사람들이 더 많아져야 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더 순종을 더하며 살아야 됩니다. 목회자들이 목회를 바르게 해야 됩니다. 목회자들이 본인 스스로 선하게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주여, 이 땅에 회개를 우리 믿는 자들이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이 땅에 아버지 더 순종하고 영광을 살아가고 주의 뜻을 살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정말 서로 믿고 사랑하는 세상, 신뢰하는 세상, 안전한 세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말세의 끝이 다가오면서 점점 더 흉악한 범죄가 많아지고 아버지 하나님 더 악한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아버지 눈물을 흘리고 괴로워하는 사람도 많아지고 이 땅에 주의 영광을 주의 정의가 드러나게 해주옵소서. 아버지 사기를 치는 사람들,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 남의 것을 빼앗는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 저 악한 의도를 주시옵소서. 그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 타협하지 않습니다. 저들이 아버지 양심 자체를 버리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눈물로 닦아주시옵소서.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 마음이 주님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눈물로 주시옵소서. 서로 아버지 서로 아버지 하나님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또한 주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미사남서울은혜교회 성도들이 이 땅에서 주의 순종하며 살게 해주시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살아가게 해주옵소서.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세상에 목을 받지 않고 세상의 영향을 받고 세상의 영향을 받는 그리스도를 출발하며 살게 해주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며 애쓰며 살게 해주옵소서. 시험 믿음으로 이긴 자의 복을 받게 하시고 주여 이 마음에서 인내할 수 있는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통일을 주옵소서. 주님, 주님 주의 나라가 주의 주셔서 그들이 예수 믿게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만나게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시험을 주님, 우리 성도들 예수 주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주님을 모르는 사람이 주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버지 하나님, 같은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미움당하게 하는 배우자를 용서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미움적으로 죄를 반복된 짓을 하려고 하는 저희들이 어리석은 사사기에 나와 있는 반복하여 죄를 짓는 이 내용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며 공동체를 세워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작은 힘이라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끝까지 주를 신뢰하며 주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병약한 성도들 치유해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아버지 우리 일하는 우리 아버지 여러 성도들 치유해 주시고 아픈 곳을 돌봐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치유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충성하는 성도들 하나님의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세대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합당한 가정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항상 주님 보호하심 속에서 주를 찬양하고 주님께 예배하고 주님 말씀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전쟁 가운데 주시고 아버지 주시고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 기도하는 오늘도 이렇게 기도드리고자 했습니다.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내 이 땅에 하나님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